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후반기 전문사관 모집 선발 계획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저는 여러분들의 장교 부사관 시험의 길잡이 오마이 짱쌤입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전문사관. 지난 시간에도 선생님이 설명을 드렸지만 전문사관이라고 하는 것은 전문적인 지식이나 기술을 가지고 임관하여 전투병과가 아닌 특수병과에서 복무하는 장교들을 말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 기본 지식을 토대로 대학 성적 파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죠. 장교 되실 분들은 뭘 잘해야 된다? 그렇죠. 대학 성적이 좋아야 돼요. 이왕이면 우리 군에서도 성적 좋고 모범적으로 공부 잘하신 인원들을 선발을 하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배점들이 있어요. 90% 이상은 뭐 100점, 80에서 89% 비학점은 95점 이렇게 있습니다. 잘 보실 수 있도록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옆에 쭉 보면 졸업자와 대학 편입자에 관련된 내용도 나오죠. 쭉 보시고, 학력. 박사 학력을 가지신 분들은 100점, 그죠? 석사는 95점 이렇게 있습니다. 학사는 90점 이렇게 되겠죠? 아무래도 공부를 더 오래 하시고 학위를 높은 학위를 받고 계시는 분이라면 가산점을 받는 건 당연한 거겠죠. 자, 그 다음에 경력 내려갑니다. 경력. 자, 경연대회에 입상했다든지 37개월 이상이면 100점. 그죠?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6개월 이하는 70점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자, 이런 게 해당되는 부분들의 병과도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래요. 재정, 변리, 법무, 행정, 전산, 의정, 간호, 군의사관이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동아리 활동 경력을 경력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그거는 미인정됩니다, 여러분. 그거는 미인정되고, 조교 및 연구소 보조는 경력기간의 몇 2분의 1을 적용시켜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연대회 입상은 어디만? 전산사관, 즉 컴퓨터 관련된 전산장교에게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부기관장, 학교장, 정보화 관련 협회장 등 공인기관장의 상장만 인정을 해줍니다. <clears throat> 의정사관 지원자 중 물리치료사 4년제 대학을 졸업하는 인원들이 있어요. 요 인원들은 경력 12개월 인정해줍니다. 그럼 저는 선생님 전문대 나왔는데요. 그러면 경력 점수는 받을 수는 없는 것이죠. 그분이 전문대를 졸업하신 분이 병원 근무를 하셨다. 그러면 그때부터 경력이 인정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해가 잘 되시죠, 여러분? 자, 자격증 갑니다. 어떤 자격증 필요할까요? 전산사관, 자, 기술사 자격증. 어마어마하죠? 15점입니다. 기술사 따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할 정도로 오랜 그쪽의 경력과 지식, 아주 고난이도의 지식을 갖고 계셔야 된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고요. 기사 14점.
1점 차이 나네요. 자, 그 다음에 국제공인 자격증 석사학위 13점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 세부적인 내용은 여러분 쭉 병과별로 확인하시고요. 자격증 추가 취득 시 자격증 한 개당 0.15점 가점 부여한다는 거, 이런 부분들도 그래서 자격증 여러 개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장 넘어갑니다. 전문사관 모집 과정별 세부 지원 자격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급 공채, 행정기술, 외교, 입법, 법원 행정 합격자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법무행정, 학사학위 이상 취득자로서 외국 변호사 자격 소지자. 자, 여기서 외국 변호사 이 부분 체크 잘 하시고요. 재정, 그죠? 우리 경리장교. 그 다음에 한국 공인회계사, 미국 공인회계사, 그죠? 합격자들. 그렇죠? 그렇게 쭉 보시면 되고. 변리사, 그죠? 변리사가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뭐 한다 그랬어요? 우리 변리사, 변리장교는 특허, 실용시안, 디자인, 상표에 관한 업무를 수행하는 대리인을 얘기한다 했죠? 그래서 학사학위 이상 취득자로서 변리사 뭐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통역. 통역이라고 하는 건 학사학위 이상 취득자로서 영어 통역 장교에 한해서 선발한다는 거. 요 부분 잘 보세요, 여러분. 제3국의 언어는 아니고 영어 통역 장교입니다. 우리가 주한미군과도 그렇고 미국과의 연합작전을 많이 합니다. 그때마다 통역 인력들 많이 필요하죠. 그때 능력을 발휘해 주실 아주 중요한 핵심 인원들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지필평가 보는 건 토익 같은 건 950점 이상. 어마무시한 점수죠. 어마무시한 점수입니다. 그렇죠. 선생님 참 언어 잘하시는 분들은 뭐 부러워요. 선생님은 수학을 전문적으로 많이 다뤄봤는데 언어도 영어도 참 잘하고 싶은데 그렇게 쉽게 잘 안 되더라고요. 자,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군악. 그렇죠. 우리 군악대장님, 음악대학, 예술대학 학사학위 이상 취득 예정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밑에 전공 한번 쭉 보세요. 관현, 타악, 성악, 국악, 지휘, 피아노, 작곡, 실용음악 등 이렇게 쭉 있어요. 자, 전산. 그죠? 전산학을 전공한 석사학위 이상 취득 예. 그죠? 석사학위. 또한 관련된 전공한 전산 관련 전공 학사학위 취득 예정자 중 한 개 분야 이상 해당자. 자, 여기 한번 보세요. 기술사라든지 기사라든지 그 다음에 공인, 국제공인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계시면 학사학위 취득자도 지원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의정장교 갑니다. 의정장, 의무행정. 그래서 이제 또한 약사, 약제, 병원 행정사, 물리치료사 이런 분들이 의정장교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약사 면허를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되겠죠. 병원 행정사 자격증, 물리치료 관련 전공 3년제 전문대학교 전문학사 학위 이상 또는 물리치료사 국가고시를 통과해서 면허 취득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의정장교로 선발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정말 아픈 우리 장병들에게 큰 도움을 주시는 또 다른 분들 계시죠? 간호와 군의 장교들입니다. 간호 장교들 학사학위 이상, 그렇죠? 학사학위. 그래서 예정자로서 간호사 면허 취득, 즉 4년제라는 얘기죠. 4년제. 요즘에 전문대가 4년제로 많이 바뀌고 있는데요. 이렇게 4년제를 나오신 분들을 간호장교 선발한다는 얘기예요. 자, 의학과 졸업을 해서 의사 면허 취득하신 분들이 군의 장교로서 임무를 수행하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장 넘어가 봅니다, 여러분. 전공평가 서류 전형 평가 요소 배점이죠. 자, 변리사관, 특허 출원 관련 실무평가를 보는데요. 우리가 30점에 점수 배점이 들어가 있습니다. 통역사관 우리가 전공평가 50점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통역 30점, 번역 10점, 인터뷰 10점인데요. 영어에서 한국어로, 한국어에서 영어로, 그죠? 번역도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인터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주 꼼꼼하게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군악사관 갑니다. 40점입니다. 군악사관. 그래서 군악대장 되시는 분들인데요. 자, 실기평가는 30점, 필기평가 10점 이렇게 됩니다. 전공이 10점, 지휘법 20점, 음악 이론. 그래서 지휘법은 의식 행사곡이 딱 그 당일 심사위원이 한곡을 지정을 해줍니다. 그죠? 그렇게 하고 관악곡은 또 정해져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필기평가도 있죠. 이렇게 해서 음악통론, 한국음악개론, 그죠? 악기론 이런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전공 분야 연주평가, 관현, 닭, 피아노, 국악, 성악, 대학 졸업 연주 수준으로 3분에서 5분 정도 자유곡으로 진행하실 줄 알아야 되고요. 작곡은 편곡, 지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법무행정사관, 법률 용어 구사 능력, 그죠? 그 다음에 영어 업무 수행 능력, 외국법 지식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오마이 짱쌤이 올해 후반기 전문사관 모집 선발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군에는 꼭 적과 맞서 싸워야 되는 전투병력이 있는가 하면 전투 지원 그 병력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또 특수한 분야에서 본인의 전공을 살려서 전문사관으로서 우리 군을 이끌어 나가는 보이지 않는 힘, 보이지 않는 핵심 인력들도 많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관련된 우리 학과를 전공하신 분들은요, 주저하지 마시고 많이들 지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군을 좀 더 합리적이고 좀 더 업무적으로 우리가 선진화된 군으로 만들어 주실 수 있도록 우리 전문사관 분들도 많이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면접평가 요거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오마이 짱쌤에게 많이 문의해 주시면은요, 아주 성심성의껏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마이 짱쌤은 또 다른 여러분 군과 관련된 지식, 또 다른 선발 이런 부분에서 꼼꼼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마이 짱쌤이었습니다.